통합 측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총회 장소를 명성교회에서 다른 곳으로 변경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소망교회, 영락교회, 천안중앙교회, 청주 상당교회, 새문안교회, 온누리교회, 주안장로교회 정말 감사합니다. 통합 측의 수많은 목회자들, 장로들이 명성교회 명성을 유지하고 회칠한 무덤을 아름답게 장식하게 하려고 할 때 통합 측이 썩지 않도록 발버둥 쳐 주어 감사합니다. 씨비에스 뉴스에서 이 내용을 잘 보도해 주었는데요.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교회 제안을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 소속 일곱 개 교회들이 명성교회로 결정된 총회 장소를 변경해달라고 총회 임원회에 공식 요구했습니다. 소망교회와 영락교회, 천안중앙교회, 청주상당교회, 새문안교회, 온누리교회, 주안장로교회는 지난 칠 일 이순창 총회장 앞으로 공문을 보내 총회 장소를 명성교회가 아닌 일곱 개 교회 중 한 곳으로 변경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이들은 공문에서 현재 제백팔 회 총회 장소로 수많은 갈등과 대립 논란이 나오고 있다며 일곱 개 교회 중 한 교회를 선택하면 일체의 편의를 제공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일곱 개 교회는 이와 함께 명성교회에서 가까운 장로회 신학대학교로 장소를 확정한다면 그에 따른 비용도 일곱 개 교회가 최대한 부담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대안을 제시한 일곱 개 교회는 총회를 유치할 수 있는 공간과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 년 이후로만 소망교회는 다섯 번, 청주 상당교회는 세 번, 영락교회와 주안교회, 온누리교회도 각 한 번씩 총회를 개최한 경험이 있습니다. 일곱 개 교회 목회자들은 현재 튀르키예에 머물고 있는 이순창 총회장이 귀국하는 대로 직접 만나 총회 장소에 대해 대화를 나눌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예장통합총회 임원회가 일곱 개 교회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여부는 미지수입니다. 김의식 목사 부총회장은 회의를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총회 장소 번복이 어렵다며 이해와 양해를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변경이 어렵습니다. 총회장님 지금 출타 중이니 들어오시면 이제 의논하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아마 변경이 어려울 겁니다.
보겠습니다. 교회의 제안을 받아들일지 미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 통합측 총회장과 부회장은 변경 의사가 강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변경이 어렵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 명성교회가 세습을 할 때 그 당시 총회장은 법원에서 명성교회를 위한 발언을 하지 않으려고 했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김삼환 그분은 강단에서 어떤 말을 했죠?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신 아들에게
설교 도중 갑자기 교단 대표를 비난합니다.
그 교단 아래에 있는 교회를 지키라고 총회장 세운 거예요.
적과 협상을 해가지고 별의별 그 나쁜 세력들과 손을 잡고 교회를 해롭게 하고 교회를 부끄럽게 하고 교회를 온갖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그건 진짜 이단보다 나쁘고 간첩보다 더 나쁜 거예요.
명성교회가 속한 교단 대표는 재판에서 명성교회에 유리한 탄원서를 써달라는 부탁을 거부한 바 있습니다. 다른 예배에선 더 거친 표현도 등장합니다.
그 옛날로 말하면 총살감입니다. 그거는. 그건 간첩보다 더 나쁜, 이단보다 훨씬 더 나쁜 거예요.
이단과 간첩에 이어 성경에 등장하는 마귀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교회를 괴롭히고 교회를 어렵게 하면 그 총회장은 하나님 앞에 가룟유다, 마귀 앞잡이인 것입니다.
명성교회는 지난달 공동의회를 열고 아들 김하나 목사를 담임 목사로 또 추대했습니다.
자신 아들에게 불법 세습을 강행하는 것을 제지하자 김삼환 그분은 그 당시 총회장을 이단, 간첩, 마귀에 비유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라고 했는데요. 정말 이 시대 교회를 무너뜨리는 자가 누구일까요? 복음 확산을 막는 자가 누구일까요? 케이티엑스를 타고 지방에 가는데 어떤 분들이 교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교회를 안 간다고 하면서 명성교회 부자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물론 다른 교회들, 하나님 이름을 가린 목회자들 많습니다. 우린 다 통회하는 심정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린 다 통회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통합 측에 깨어있는 교회들과 목회자들이 앞장서서 명성교회에서 총회를 개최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역사적 기록으로 남게 될 겁니다. 성경에 엘리와 그 아들이 타락했었죠. 그런데 엘리와 그 아들을 우리는 질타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김삼환, 김하나 부자를 그렇게 하지 못할까요? 그 사람들은 현재 권력을 가지고 있고 너무나 막대한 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런 자들에게 밉보이면 안 되기 때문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물 흐르듯 흐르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해 주시고 이런 사태 가운데 하나님의 간섭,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자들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불법 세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다루실 줄 믿습니다.